아이고, 십오 평이나 깨끗하네.
아, 깔끔합니다.
음, 음, 음,
어, 깨끗하다.
음, 깨끗하네, 뭐.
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세요.
<laughs> 어유 깨끗해요. 좋으네.
음, 산 있고, 뭐.
예.
아담하고
어머나, 괜찮다.
예, 예.
<laughs>
깨끗하고 아담하고 좋으네.
음, 음, 음,
여기 베란다.
거실이 조금 아유, 어, 다 하셨구나.
샤시 공사를 다 했어요. 예, 샤시 공사 다 해가지고 화장실도 마찬가지고,
아, 아,
음,
예, 싱크도 마찬가지고.
음, 네.
예. 그래서 뭐 따로 이렇게
음. 여기 몇 식구 사세요?
저희 둘이 삽니다, 둘이.
두 식구.
아, 두 식구.
사모님하고 같이 있잖아. 여기 찍어 있잖아, 사모님하고.
네네네.
야, 집 깔끔하게 해놓고 사시네요.
아유,
<laughs> 예?
집을 깔끔하게 해놓고.
네.
아유, 씨.
둘이 사니까 뭐.
어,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고 사셔야지.
그러니까.
예.
신혼집같이.
<laughs>
그래야지 저녁에 놀러 오지.
<laughs> 그러시구나. 십오 평이라도 방이 세 개인가요? 세 개?
예, 네네.
방 하나,
음.
두 개.
두 개.
두 개예요.
두 개 거실이고.
음, 음.
아유, 깔끔하다. 아, 더 좋은 데로 이사 가시려고 하나? 아니지?
좋은데.
아, 아, 더 큰 데로. 아유, 잘 봤어요.
음, 주의 은혜로 종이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.
어,
<laughs>